여호수아기 23장입니다. 주님께서 주변의 모든 원수를 멸하시어 이스라엘에게 안식을 주신 뒤에 오랜 세월이 흘러서 여호수아도 나이가 많이 들었고 늙었다. 여호수아는 온 이스라엘 곧 장로들과 우두머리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말하였다. 나는 나이가 많이 들었고 이렇게 늙었습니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의 편이 되시어 이 모든 이방 나라에 어떻게 하셨는지 그 모든 일을 잘 보셨습니다. 과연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당신들의 편이 되시어 싸우셨습니다. 보십시오. 요단 강에서부터 해지는 지중해까지 아직 남아 있는 모든 나라와 이미 정복한 모든 나라를 나는 당신들의 각 지파에게 유산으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진히 당신들 앞에서 그들까지 마저 쫓아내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당신들이 보는 앞에서 그들을 몰아내실 터인데, 그때의 당신들은 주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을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아주 담대하게 지키고 행하십시오. 그것을 벗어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십시오. 당신들과 이웃한 남아있는 이 나라들과 사귀지 말며 그 신들의 이름을 부르거나 그 이름으로 맹세하지도 마십시오. 그것을 섬기거나 경배하지도 마십시오. 오직 당신들은 지금까지 해온 대로 주 당신들의 하나님만 가까이 하십시오. 주님께서 당신들 앞에서 크고 강한 나라들을 몰아내셨으므로 지금까지 당신들을 당할 사람이 없었던 것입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당신들의 편을 들어서 몸소 싸우셨기 때문에 당신들 가운데서 한 사람이 원수 천 명을 추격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삼가 조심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만일 당신들이 이것을 어기고 당신들 가운데 살아남아 있는 이 이방 민족들을 가까이 하거나 그들과 혼인 관계를 맺으며 사귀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 앞에서 다시는 이 민족들을 몰아내지 아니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아십시오. 그들이 당신들에게 올무와 덫이 되고 잔등의 채찍이 되며 눈에 가시가 되어 끝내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나는 이제 온 세상 사람이 가는 길로 갈 때가 되었습니다. 당신들은 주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선한 말씀 가운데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음을 당신들 모두의 마음과 모두의 양심 속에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한 말씀도 어김이 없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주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선한 말씀을 여러분에게 그대로 이루셨지만 그 반대로 주님께서는 모든 해로운 일도 여러분에게 미치게 하여 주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여러분을 없애버리실, 없애버리실 수도 있음을 명심하십시오. 그러므로, 그러므로 여러분이 주, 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여러분에게 지키라고, 지키라고 명하신 언약을, 언약을 어기고, 어기고 가서 다른 신을 섬기고, 섬기고 경배하면 주님의 진노가 여러분에게 내려, 당신들은, 당신들은 그가 주신, 주신 좋은 땅에서 곧 망하게, 망하게 될, 될 것입니다. 것입니다. 아멘. 24장 여수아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이게 하였다. 그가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구오두머리들과 그 재판관들과 공직자들을 불러내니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와서 섰다. 그때 여우수아가 온 백성에게 말하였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옛날에 아브라함과 아울의 아비 데라를 비롯한 너희 조상은 유라테스강 건너에 살면서 다른 신들을 섬겼다. 그러나 내가 너희 조상 아브라함을 강 건너에서 이끌어내어 그들 그, 그를 가나안 온 땅에 두루 다니게 하였으며 자손을 많이 보게 하였다. 내가 그에게 이삭을 주었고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다. 그리고 에서에게는 세일산을 주어 차지하게 하였다. 야곱과 그의 아들들이 이집트로 내려갔지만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서 이집트에 재앙을 내려 그들을 치고 너희를 그곳에서 이끌어 내었다. 내가 그들에게 어떻게 하였는지 너희가 이미 잘 알고 있다. 이집트에서 구출된 너희의 조상이 홍해에 다다랐을 때 이집트 사람들이 병거와 마병을 거느리고 홍해까지 너희 조상을 추격하였다. 너희의 조상이 살려달라고 나 주에게 부르짖을 때에 내가 너희들과 이집트 사람 사이에 흑암이 생기게 하고 바닷물을 이끌어와서 그들을 덮었다. 너희는 내가 이집트에서 한 일을 너희 눈으로 직접 보았다. 너희가 광야에서 오랫동안 지낸 뒤에 나는 너희를 요단강 동쪽에 살고 있는 아모리 사람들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다. 그때 그들이 너희에게 대항하여 싸웠으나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었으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하였다. 나는 그들을 너희가 보는 앞에서 멸망시켰다. 그때모압의 10, 10불의 아들 발락왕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에 대항하여 싸웠다. 발락은 사람을 보내어 부월의 아들 발람을 불러다가 너희를 저주하려 하였다. 그러나 내가 발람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으므로 발람이 오히려 너희를 축복하였고 나는 너희를 발락의 손에서 구출해 주었다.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에 이르렀을 때에 여리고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난 사람과 헷 사람과 기리가스 사람과 휘 사람과 여부스 사람이 너희를 대항하여사였으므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 주었다. 내가 너희보다 앞서 말번을 보내어 아모리 사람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냈다. 이두 왕을 몰아낸 것은 너희의 칼이나 활이 아니다. 너희가 일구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싸우지 아니한 성읍을 내가 너희에게 주어서 너희가 그 안에서 살고 있다. 너희는 너희가 심지도 아니한 포도밭과 올리브밭에서 열매를 따먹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당신들은 이제 주님을 경외하면서 그를 성실하고 진실하게 섬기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조상이 강 저쪽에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에서 섬기던 신들을 버리고 오직 주님만 섬기십시오. 주님을 섬기고 싶지 않거든. 조상들이 강 저쪽에 메소포타미아에서 메토, 섬기던 신들이든지 아니면 당신들이 살고 있는 땅 아모리 사람의 신들이든지 당신들이 어떤 신들을 섬길 것인지를 오늘 선택하십시오. 나와 내 집안은 주님을 섬길 것입니다. 백성들이 대답하였다. 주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는 일은 우리가 절대로 하지 않겠습니다. 주 우리 하나님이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을 이집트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우리가 보는 앞에서 그큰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또 우리가 이리로 오는 동안에 줄곧 우리를 지켜주셨고 우리가 여러 민족들 사이를 뚫고 지나는 동안에 줄곧 우리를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이 모든 민족을 이 땅에 사는 아무리 사람까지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오직 그분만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들은 주님을 섬기지 못할 것입니다. 그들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며 그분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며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당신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만일 당신들이 주님을 저버리고 이방신들을 섬기면 그는 당신들에게 대항하여 돌아서서 재앙을 내리시고 당신들에게 좋게 대하신 뒤에라도 당신들을 멸망시키시고 말 것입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만을 섬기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이 주님을 택하고 그분만을 섬기겠다고 한 말에 대한 증인은 바로 여러분 자신들입니다. 그러자 그들은 말하였다. 우리가 증인입니다. 여호수아가 또 말하였다. 그러면 이제 당신들 가운데 있는 이방신들을 내버리고 마음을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백성들이 여우수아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주 우리의 하나님을 섬기며 그분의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그날 여우수아가 세겜에서 백성들과 언약을 세우고 그들이 지킬 유례와 법도를 만들어 주었다. 여우수아가 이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도를 가져다가 주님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두고 모든 백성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들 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하나님을 모른다고 할 때, 이 돌이 여러분의 하나님을 배반하지 못하게 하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여우수아는 백성들을 제각기 유산으로 받은 땅으로 돌려보냈다. 이 일을 마친 다음에 주님의 종 두네아들 여우수아가 죽었다. 그의 나이는 백삼십 세였다. 사람들이 그를 그가 유산으로 받은 담나세라에 장사하였다. 그것은 가스산 북쪽 에브라임 산간 지방에 있다. 이스라엘은 여우수아의 생전에 줄곧 주님을 섬겼고 여우수아가 죽은 뒤에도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일을 아는 장로들이 살아 있는 날 동안에는 주님을 섬겼다. 이스라엘 자손은 이집트에서 가져온 요셉의 유해를 세겜에 묻었다. 그것은 야곱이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에게 금 백냥을 주고 산 땅인데 요셉 자손의 유산이 된 곳이다. 아론의, 아론의 아들 엘리야살도, 엘리야살도 죽었다. 죽었다. 사람들은, 사람들은 그를, 그를 그의 아들 비니아스가 유산으로, 유산으로 받은. 에브라임의 삼간 지방인 기브아에 장사하였다. 아멘. 사사기 1장 여서가 죽은 뒤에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께 여쭈었다. 우리 가운데 어느 지파가 먼저 올라가서 가난한 사람과 싸워야 합니까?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유다 지파가 먼저 올라가라. 내가 그 땅을 유다 지파의 손에 넘겨 주었다. 그때 유다 지파 사람들이 자기들의 동기인 시므온 지파 사람들에게 제안하였다. 우리와 함께 우리 몫으로 정해진 땅으로 올라가서 가난안 사람을 치자. 그러면 우리도 너희 몫으로 정해진 땅으로 함께 싸우러 올라가겠다. 그리하여 시므온 지파가 유다 지파와 함께 진군하였다. 유다 지파가 싸우러 올라갔을 때에 주님께서 가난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으므로 그들은 배색에서 만명이나 무찔렀다. 그곳 배색에서 그들은 아도니 배색을 만나서 그와 싸워 가난 사람과 브리스 사람을 무찔렀다. 그들은 도망치는 아도니 배색을 뒤쫓아가서 사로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잘라버렸다. 그러자 아도니 배색은 내가 이0명이나 되는 왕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잘라내고 나의 식당 밑에서 부스러기를 주워 먹게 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가 한 그대로 나에게 갚으시는구나 하고 탄식하였다. 그는 예루살렘으로 끌려가서 거기에서 죽었다. 유다자손이 예루살렘을 치고 점령하여 그곳 주민을 칼로 죽이고 그 성을 불태웠다. 그 다음에 유다자손은 상간 지방과 내게 지방과 낮은 지대로 내려가서 거기에 사는 가난한 사람과 싸웠다. 또 유다 자손은 헤브론에 사는 관한 사람을 쳤다 헤브론은 전에 기랏 아르바라고 불렀던 곳이다 거기에서 그들은 세세와 아이만과 달매를 무찔렀다 거기에서 그들은 드빌 주민을 치러 갔다 드빌은 일찍이 기랏 세벨이라고 불리던 곳이다 그때 갈렙이 기랏 세벨을 쳐서 점령하는 사람은 그의 딸 악사와 결혼시키겠다고 말하였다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온리엘이 그곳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은 그의 자기, 그를 자기의 딸 악사와 결혼시켰다. 결혼을 하고 나서 악사는 자기의 남편 온리엘에게 아버지에게서 밭을 얻어내려고 재촉하였다. 악사가 나귀에서 내리자 갈렙이 딸에게 물었다. 뭐더 필요한 것이 있느냐? 악사가 대답하였다. 제 부탁을 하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저에게 이 메마른 땅을 주셨으니 셈몇 개만이라도 주시기 바랍니다 갈렙은 딸에게 윗샘과 아래샘을 주었다 모세 장인은 겐 자손인데 그의 자손이 유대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인 여리고로부터 아랏 남쪽에 있는 유다 광야로 옮겨와서 유다 광야 백성 가운데 자리 잡고 살았다 유다 지파 사람들이 그들의 동기인 시온 지파 사람들과 함께 스바세 사는 가난 족속에게 쳐들어가서 그들을 무찌르고 그곳을 전멸시켰다. 그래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고 부른다. 또 유다지파 사람들은 가사와 그 지역 일대와 아스글론과 그 지역 일대와 에글론과 그 지역 일대를 점령하였다. 주님께서 유다지파 사람들과 함께 계셨으므로 그들은 상간 지방을 차지할 수 있었다. 그러나 낮은 지대에 살고 있는 거민들은 철병고로 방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쫓아내지 못하였다. 그들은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다. 갈렙은 거기서 안악의 세 아들을 쫓아냈다. 그러나 베냐민 자손이 예루살렘에 사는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사람이 오늘날까지 예루살렘에서 베냐민 자손과 함께 살고 있다. 요셉의 집안 역시 배대를 치러 올라갔다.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셨다. 요셉 가문이 베데를 정찰하였는데 그 성읍 이름이 전에는 루스였다. 정찰병들이 그 성읍에서 나오는 한 사람을 붙들고 말하였다. 성읍으로 들어가는 길이 어디인지 알려주십시오. 은혜는 잊지 않겠습니다. 그 사람이 정찰병들에게 성읍으로 들어가는 길을 일러주니 그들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을 칼로 무찔렀다. 그러나 그 남자와 그의 가족은 모두 살려보냈다. 그 사람이 헷사람들의 땅으로 가서 한성읍을 세우고 그 이름을 누스라고 했는데 오늘날까지도 그 이름으로 불린다. 문하세 집화가 뱃산과 그 주변 마을들과 단악과 그 주변 마을들과 돌과 그 주변 마을들과 이불느암과그 주변 마을들과 무기또와 그 주변 마을들에 사는 주민을 몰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난한 사람들은 그 땅에서 살기로 마음을 굳혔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강성해진 다음에도 가난 사람들을 모조리 무찌내지 않고 그들을 부역군으로 삼았다. 에브라임 지파가 게셀에 사는 가난 사람을 몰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난 사람이 아직도 게셀에서 그들 가운데 섞여 살고 있다. 스블론 지파가 기드론의 주민과 아알롤의 주민을 몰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난 사람들이 그들 가운데 살면서 부역군이 되었다. 아셀 지파는 악고의 주민과 시돈의 주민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벡과 르홉의 주민을 몰아내지 못하였다. 아셀 지파가 그 땅의 주민인 가나안 사람과 섞여 산까닥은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기 때문이다. 납달리 지파는 베세메스 주민과 베다닷 주민을 몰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인 가나안 사람과 섞여 살면서 베세메스와 베다닷 주민을 부역군으로 삼았다. 아모리 사람은 단지파 자손을 힘으로 상간 지방에 몰아넣어 낮은 지대로 내려오지 못하게 하였다. 그리고 아모리 사람은 헤레스 산과 아얄론과 사알빔에 살기로 마음을 굳혔으나 요셉 가문이 강성하여지니 그들은 요셉 가문의 부역군이 되었다. 아모리 사람의 경계선은 아그라빔 비탈에 있는 바위에서부터 그 위쪽이다. 아멘. 2장. 주님의 천사가 길갈에서 복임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말하였다. 나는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 내었고 또 너희 조상에게 맹세한 이 땅으로 너희를 들어오게 하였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희와 맺은 언약을 영원히 깨뜨리지 않을 것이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고 그들의 단을 헐어야 한다 하였다. 그러나 너희는 나의 말에 순종하지 않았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였느냐? 내가 다시 말하여 둔다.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않겠다. 그들은 결국 너희를 찌르는 가시가 되고 그들의 신들은 너희에게 우상을 숭배할 수밖에 없도록 올가메는 올무가 될 것이다. 주님의 천사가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 말을 하였을 때에 백성들은 큰 소리로 울었다. 그래서 그들이 그 장소의 이름을 복임이라고 부르고 거기에서 주님께 제사를 드렸다. 여우수아가 모인 백성을 흩어 보낸 뒤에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가 유산으로 받은 땅으로 가서 그 땅을 차지하였다. 온 백성은 여우수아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을 잘 섬겼다. 그들은 여우수아가 죽은 뒤에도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베푸신 큰 일을 모두 눈으로 직접 본 장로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주님을 잘 섬겼다. 주님의 종인 눈의 아들 여우수아는 110살에 죽었다. 그리하여 그들은 그가 유산으로 받은 땅의 경계 선안 에브라임 산간 지방인 가스 산 북쪽 딤나 헤레스에 그를 묻었다. 그리고 그 세대 사람들도 모두 죽어 조상들에게로 돌아갔다. 그들이 죽은 뒤에 새로운 세대가 일어났는데 그들은 주님을 알지 못하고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돌보신 일도 알지 못하였다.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 신들을 섬기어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행동을 일삼았으며 이집트 땅에서 그들을 이끌어 내신 주 조상들의 하나님을 저버리고 주위의 백성들이 섬기는 다른 신들을 따르며 경배하여 주님을 진노하시게 하였다. 그들은 이렇게 주님을 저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크고 크게 분노하셔서 그들을 약탈자의 손에 넘겨 주셨으므로 약탈자들이 그들을 약탈하였다. 또 주님께서는 그들을 주위의 원수들에게 팔아 넘기셨으므로 그들이 다시는 원수들을 당해낼 수 없었다. 그들이 싸우러 나갈 때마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맹세하신 대로 주님께서 손으로 그들을 쳐서 재앙을 내리셨으므로 그들은 무척 괴로웠다. 그 뒤에 주님께서는 사사들을 일으키셔서 그들을 약탈자의 손에서 구하여 주셨다. 그러나 그들은 사사들의 말도 듣지 않고 오히려 음란하게 다른 신들을 섬기며 경배하였다. 그들은 자기 조상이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걸어온 길에서 빠르게 떠나갔다. 그들은 조상처럼 살지 않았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들을 돌보시려고 사사를 세우실 때마다 그 사사와 함께 계셔서 그 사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서 구하여 주셨다. 주님께서 원수들에게 억눌려 괴로움을 당하는 그들의 신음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이다. 그러나 사사가 죽으면 백성은 다시 돌아서서 그들의 조상보다 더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섬기고 따르고 섬기며 그들에게 경배하였다. 그들은 악한 행위와 완악한 행시를 버리지 않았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크게 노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과 세운 언약을 어기고 나에게 순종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나도 여호수아가 죽은 뒤에도 남아 있는 민족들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더 이상 몰아내지 않겠다. 이렇게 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나 주가 가르쳐 준 길을 그들의 조상처럼 충실하게 걸어가는지 가지 않는지를 시험하여 보겠다. 그래서, 그래서 주님께서는, 주님께서는 다른, 다른 민족들을 얼른, 얼른 몰아내지, 몰아내지 않고 그 땅에 남아 있게 하셨으므로 여호사에게도 그들을 넘겨주지 않으셨던 것이다 아멘 3장 가난한 전쟁을 전혀 겪어본 일이 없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시험하시려고 주님께서 그 땅에 남겨두신 민족들이 있다 전에 전쟁을 겪어본 일이 없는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들에게 전쟁이 무엇인지 가르쳐 알게 하여 주려고 그들을 남겨두신 것이다 그들은 바로 블레셋에서 다섯 통치자와 가난 사람 모두와 시돈 사람과 시일 사람이다. 시일 사람은 바 헤르몬 산으로부터 저 멀리 하맛 어귀에까지 이르는 네바논 산에 사는 사람들이다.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시험하셔서 그들이 과연 주님께서 모세를 시켜 조상들에게 내리신 명령에 순종하는지 순종하지 않는지를 알아보시려고. 이런 민족들을 남겨놓으신 것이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은 가난 사람과 햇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부리스 사람과 히 사람과 여부스 사람과 함께 섞여 살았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 여러 민족의 딸을 데려다가 자기들의 아내로 삼았고 또 자기들의 사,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었으며 그들의 신들을 섬겼다 이스라엘 자손이 주 하나님을 저버리고 바알과 아사라를 섬겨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악한 일을 저질렀다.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크게 분노하시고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넘겨주셨다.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여덟 해 동안 섬겼다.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께 울부짖으니 주님께서 그들을 구하여 주시려고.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한 구원자를 세우셨는데 그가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온니엘이다. 주님의 영이 그에게 내리니 온니엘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전쟁터에 싸우러 나갔다. 주님께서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온니엘의 손에 넘겨 주셨으므로 온니엘은 구산 리사다임을 쳐서 이길 수 있었다. 그 땅은 그나스의 아들 온니엘이 죽을 때까지 40년 동안 전쟁이 없이 평온하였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렀다. 그들이 이렇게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렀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모아방 에글론을 강적이 되게 하셔서 이스라엘을 대적하게 하셨다. 에글론은 안문 자손과 아말렉 자손을 모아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종려나무 성읍인 여리고를 점령하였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1 8덟패 동안이나 모아방 에글론을 섬겼다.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께 울부짖으니 주님께서 그들에게 한 구원자를 세우셨는데 그가 곧 베냐민 지파 게라의 아들인 왼손잡이 에웃이다. 이스라엘 자손은 에웃을 시켜 모아방 에글론에게 조공을 보냈다. 그러자 에웃은 길이가 한 자쯤 되는 양쪽에 날이 선 칼을 만들어서 오른쪽 허벅지 속옷 속에 차고. 부아방 에글론에게 가서 조공을 바쳤다. 에글론은 살이 많이 찐 사람이었다. 에웃은 조공을 바친 뒤에 그 조공을 메고 온 사람들을 돌려보냈다. 그러나 에웃 자신은 길갈 근처 돌 우상들이 있는 곳에 되드라와 에글론에게 임금님 제가 은밀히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하고 아뢰었다. 왕이 모시고 있었던 부하들에게 물러가라고 명령하자 그들은 모두 물러갔다. 에우시 왕에게 다가섰을 때 마침 왕은 시원한 그의 집 다락방에 홀로 앉아 있었다. 에우시 인근님께 전하여 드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하니 왕은 자리에서 일어섰다. 그때 에우스 왼손으로 오른속 허벅지에서 칼을 뽑아 왕의 배를 찔렀다. 칼차루까지도 칼날을 따라 들어가서 칼끝이 등 뒤로 나왔다. 에우시 그 칼을 칼을 빼지 안았으므로 기름기가 칼에 엉겨붙었다 에웃은 현관으로 나가 뒤에서 다락방 문을 닫고 걸어 잠갔다 에웃이 나간 뒤에 그의 부하들이 와서 다락방 문이 잠겨있는 것을 보고 왕이 그 시원한 다락방에서 용변을 보고 있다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오랫동안 기다려도 왕이 끝내 다락방 문을 열지 않으므로 열쇠를 가져다가 문을 열고 보니 왕이 죽은 채로 바닥에 쓰러져 있었다 그들이 기다리는 동안에 에웃은 몸을 피하여 돌 우상들이 있는 곳을 지나서 스이라로 도망쳤다. 그가 그곳에 이르러 에브라임 상간 지방에서 소집 나팔을 불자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따라 상간 지방에서 쳐 내려갔다. 에웃이 그들을 앞장섰다. 나를 따라라 주님께서 너희 원수 모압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다. 그가 이렇게 외치자 그들이 에웃을 따라 내려가. 모압으로 가는 요단강 나루를 점령하고 한 사람도 건너가지 못하게 하였다. 그때 그들이 처죽인 건장하고 용맹스러운 모압 군인의 수는 모두 만 명이나 되었는데 한 사람도 도망치지 못하였다. 그날 모압은 굴복하여 이스라엘의 통치를 받게 되었고 그 뒤로 그 땅에는 80년 동안 전쟁이 없이 평온하였다. 에그 다음에는 아낙의 아들 삼가리 사사가 되었다. 그는, 그는 소를 모는 막대기만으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쳐죽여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다. 아멘.